경매 입문자를 위한 필수 이론 정리 이십. 자, 세 번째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경매 도전을 이미 시작한 도전자님들을 위해서 이야기해 드릴게요. 먼저 부동산 경매를 하실 때 필요한 어플들이 있습니다. 어, 법원 경매 어플 많이 쓰고 계시죠? 법원 경매 어플은 현장에서 입찰하러 갔을 때 많이 좀 보게 되는데요. 우리가 입찰 바로 전에 매각물건 명세서를 보잖아요. 네, 보시죠? 매각물건 명세서는 입찰 전에 반드시 확인하는 서류입니다. 그 서류를 법원 경매 사이트에서 확인을 하시는 거예요. 기존에 이용하셨던 유료 사이트가 아니라 법원 경매 사이트에서 이, 이용을 하셔야 최근에 업데이트된 내용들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요, 리치고 앱이에요. 지금 리치고 앱에서 경매 카테고리가 새로 생긴 거 알고 계시죠? 특히 경매 이 카테고리 안에서 최근에 뭐 호가와 또 최근에 실거래가, 그리고 어, 투자 체크리스트가 같이 포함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에이아이가 예측하는 미래 가격까지 볼 수 있기 때문에 리치고 앱은 지금 경매하시는 분들에게 필수 어플이 됐습니다. 원래는 유료 사이트지만 며칠 동안은 무료로 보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리치고 앱을 한번 꼭 이용을 해 보시기를 권해드립니다. 그리고 스피드 옥션도 쓰고 있어요. 스피드 옥션 앱은 안타깝게도 이제 안드로이드밖에 없다는 게 좀 안타까운데요. 스피드 옥션 앱도 갤럭시를 쓰시는 분들이라면은 원활하게 쓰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경매 물건들, 관심 물건에 담아놓은 내용들 내 앱에서 다 보실 수 있거든요. 지금 법원에서 입찰을 할 때 오늘 진행하는 법원 리스트가 다 보입니다. 그래서 이제 법원 앞에서 나눠주는 그 물건 리스트가 없어도 핸드폰으로 지금 진행하고 있는 물건들을 다 볼 수 있는 장점이 있죠. 그리고 네이버 부동산, 뭐 부동산 어플 중에서 네이버 부동산을 빼놓을 수가 없을 거예요. 네이버 부동산으로 현장에서 어, 갔을 때 인근에 중개사들이 어디에 있는지 다 파악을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중개사들이 올려놓은 물건 리스트를 보면 그 하단에 중개사님들의 전화번호 이런 게 다 있거든요. 그래서 내가 해당 물건 앞으로 갔을 때 이 물건 근처에 다른 어, 물건들은 어떤 곳에서 중개 거래를 하고 있는지 그분들한테 이제 이 물건에 관련된 여러 가지 뭐 시세나 전월세가를 물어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어플 적어도 이 네 개는 꼭 깔고 가세요. 입찰할 때 준비물, 어, 요 정도는 다 알고 계시겠죠? 경매 시작하시는 분들이라면요. 먼저 입찰 보증금이 있어야 되겠죠? 입찰 보증금은 얼마죠?
최저가의 십 퍼센트입니다. 물론 최저가의 이십 퍼센트가 될 때도 있어요. 최저가의 이십 퍼센트가 되는 이유는 그 전에 미납 등으로 인해서 재매각이 나왔을 때 어, 법원에서는 이 물건은 한번 낙찰됐다가 뭔가 미납한 물건이니까 너네가 주의해서 한 번 더 신중하게 보고 들어와라 라는 의미로 입찰 보증금을 이십 퍼센트로 책정을 합니다. 법원은 자꾸 입찰이 지연되는 것을 원하지 않거든요. 빨리빨리 끝나서 배당으로 연결되길 바라는 거죠. 그래서 보통은 최저가의 십 퍼센트이지만 때로는 최저가의 이십 퍼센트일 수도 있다. 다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정보 보시고 이제 준비를 하시면 되는데요. 내가 입찰을 얼마를 하던 상관없이 보증금은, 입찰 보증금은 변함이 없다라는 거. 또 도장 챙기셔야 되겠죠. 도장을 챙겨가야 되는데요. 꼭 인감도장 아니어도 괜찮고요. 그냥 막도장도 괜찮습니다. 대리인으로 갈 때는 이 대리인, 그러니까 본인은 명의자고요. 대리인은 입찰에 참가하는 사람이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누군가에게 부탁을 해서, 어, 누군가 대리로 갔다라고 할 때는 인감도장이나 인감증명서가 필요하지만 내가 낙찰받는데 내가 직접 갔다 라고 하면 그냥 막도장도 상관없습니다. 도장을 안 갖고 오셨다면 지장을 찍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입찰을 하려면 입찰표를 작성을 해야 되는데요. 이 기일 입찰표 현장에 가면 나눠주시죠. 그런데, 어, 이거를 현장에서 쓰려면요, 마음도 떨리고 왠지 손도 <laughs> 떨리고 그래서 실수를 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가능하면 집에서 미리 작성을 해서 손글씨 말고요, 프린트 쳐서 그래서 실수 없이 어, 마음의 안정이 있는 상태에서 미리 작성을 해서 가져가시기를 권해드려요. 현장에 가서는, 어, 그냥 입찰 봉투에 넣는 거죠. 근데 저는 입찰을 가기 전에 아직 마음이 딱 정해지지 않았을 때, 이 가격을 얼마로 쓸지 정해지지 않았을 때 두 개의 입찰표를 준비합니다. 그래서 입찰 가격을 정한 가격을 쓴 입찰표와 입찰 가격을 쓰지 않은 입찰표요. 현장에 가서, 어, 입찰 가격을 쓰지 않은 입찰표로 새로 입찰서를 쓰고 내기도 합니다. 그때 약간 분위기가 있거든요. 그래서 아, 좀 낮춰도 될 것 같아 라고 하면은 주로 이제 낮춰서 하는데 낙찰이 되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입찰표도 미리 준비해 가시는 게 좋아요. 현장 답사하는 법이요. 사실 현장 답사는 정말 당연한 건데도 정말 여러 가지 <laughs> 방법들이 있어요. 근데 제가 이제 몇 가지 꼭꼭 체크하라는 것들이 있긴 한데요. 다른 무엇보다 현장 답사를 하는 목적을 분명히 기억하셨으면 좋겠어요. 현장 답사를 하는 목적은요, 내가 이 물건을 입찰을 할 것인가를 결정을 하고 어떤 물건은 가서 봤더니 별로예요. 그래서 그냥 드롭시키는 물건들도 많습니다. 현장에 가서 내가 생각한 게 맞는가? 그리고 이 물건을 입찰해도 되는가? 요거 판단하는 게 먼저고요. 그리고 나서 이 물건을 입찰을 할 때 입찰 가격을 얼마를 쓸 건가를 찾아오셔야 됩니다. 그 가격을 찾아서 오시는 거지 집에 와서 찾는 게 아니에요. 미리 다 가격을 어느 정도 다 조사를 하고요. 조사한 가격이 합당한지를 현장 가서 확인을 하고요. 그리고 그 가격을 정해야 집에 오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냥 외관만 보고 뭐 여기가 골목이 어떻네 깜깜하네 뭐 이런 거를 판단하는 게 아니고요. 입찰을 해서 돈이 될 것인가 안 될 것인가, 요거 먼저 첫 번째. 내가 월세를 원한다면 여기가 어, 저 월세가 잘 나가는 곳인가 판단을 해야 되겠죠. 내가 시세 차익을 원한다면 여기가 앞으로 오를 만한가, 그리고 전세가 잘 들어오는가, 요거 판단을 해야 돼요. 그리고 그게 판단이 됐다면 오케이, 나 이 물건 할 거야 정했다면, 그러면 이 물건을 도대체 얼마를 써야 되는지까지 판단을 하셔야 되죠. 최근에 이 동네에서 거래가가 뭐 한 이억이다. 그럼 난 이 물건 일억 육천에서 일억 팔천 정도 써야 되겠네. 그럼 나는 일억 육천을 써도 될까, 될까? 경쟁자들이 얼마나 많이 왔을까? 최근에 이 물건에 관심을 가지는 사람들이 얼마나 되는지 중개사님도 만나고요, 관리사무소도 만나고요 해서 내가 얼마 쓸지를 마음속으로 정해야 집에 올 수 있는 겁니다. 그게 정해지지 않으면 계속 만나서 물어보는 거예요. 그리고 마음속에 가격을 정할 때까지 그 자리에서 정하고 돌아오셔서, 어, 물론 그 가격을 딱, 딱 픽스할 수는 없고요. 저는 그 가격을 정한다는 게 최대가와 최저가 이 사이를 정하는 거예요. 그래서 최대 얼마, 최저 얼마, 나는 이 사이에서 쓰겠어. 요 정도까지 가격 정하는 게 현장 답사하는 목적입니다. 자꾸 폐차를 반복하시는 분들 계시죠? 어, 구독자님들 이제 경매를 처음 시작해서 돈 벌어보겠다라고 마음 딱 먹고 경매 입찰에 도전하는데 자꾸 폐차라는 거예요. 폐차를 뭐 다섯 번, 여섯 번, 열 번, 이십 번 계속 폐차를 한다면 이것은 어딘가에 문제가 있는 겁니다. 낙찰을 받지 못하는 이유에 대해서 진지하게 고민을 해보셔야 돼요. 먼저 첫 번째는 지역의 문제가 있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 지역은 계속 실수요자들이 계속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실수요자들이라는 건 이 집을 내 집 마련하고 싶은 그런 사람들이 많이 있다는 거죠. 대부분 아파트, 대단지 아파트들, 그리고 학군이 있어서 아이들을 데리고 어, 이사 가고 싶어 하는 사람들이 많은 곳들, 이런 곳은요, 항상 대기 수요가 있습니다. 이 사람들은 내가 일반 매매로 살, 사는 가격보다 정말 천만 원만 싸도 이천만 원만 싸도 아우, 난 정말 좋겠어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이 있단 말이죠. 그러면 그런 분들을 위해서 컨설팅 회사들이 참 많습니다. 그래서 컨설팅 회사들이 이런 사람들에게 경매를 낙찰받을 수 있도록 도와주는데 가격이 매가랑 얼마 차이가 안 나는 거죠. 이런 지역은 투자자가 아무리 입찰에 참여해도 안 돼요. 안 돼. 낙찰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우리 그만큼 높게 써서는 우리가 수익이 안 나기 때문이죠. 또 하나는 이 지역이 크게 상승하는 지역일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뭐 이 강원도 쪽에서 강원도 지역들 중에서 지금 춘천이 낙찰받기가 너무 어렵습니다. 계속 오르고 있어요. 낙찰 가율이 육 개월 전에는 칠십이었는데 지금 팔십 퍼센트까지 오르고 있습니다. 낙찰 가율이란 감정가 대비 낙찰가의 비율을 말하는데요. 이렇게 계속 이 지역에 사람들이 몰리고 그러니까 호재가 계속 드러나고 하게 되면은 낙찰 가율이 계속 올라가게 되는 거죠. 그러면 이 물건을 낙찰 받으려면 이제 최근에 낙찰가보다 더 높은 가격을 써야 낙찰을 받을 수 있습니다. 계속 상승하는 지역이라면 너무 저렴하게 낙찰 받기보다는 그냥 저, 조금만 저렴하게 낙찰받아서 상승되는 그 기운을 타는 것도 방법입니다. 또 때로는 너무 욕심을 많이 내는 분들도 있어요. 어, 뭐 이 회 유찰된 물건들의 최저가에 계속 들어간다. 그러면 낙찰이 어렵죠. 그래서 보통은 이제 아무 문제가 없는 물건들이라면 일 회 유찰됐을 때가 이제 적정 가격에 가깝거든요. 이 회 유찰됐으면은 많이 저렴한 가격입니다. 그런데 거기서 최저가로 들어가면은 맨날 꼴찌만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내가 너무 욕심을 많이 부리는 거 아닌가 또 한번 생각해 보셔야 돼요. 시세보다 나는 무조건 한 칠천만 원을 싸게 낙찰 받아야 돼. 이렇게 딱, 딱 그 어느 선을 딱 정해버리면 낙찰을 못 받죠. 물론 그렇게 낙찰 받을 수 있는 물건도 있습니다. 있는데요. 그게 사람들 눈에 잘 안 띄는 물건이어야 돼요. 뭔가 막 권리가 좀 있고 사진도 되게 못생기고 지역도 별로 매력 없고 그런데 알고 봤더니 뭐 금덩어리다 이런 물건을 찾아야 되는데 그게 어디 쉽습니까? 그래서 일반적인 물건들은요 그렇게 대박나는 수익률로 낙찰받을 수가 없거든요. 너무 욕심을 많이 부리는 건 아닌가 또 생각하셔야 돼요. 제가 있죠. 어, 수익은 저는 한 이, 삼천 정도가 나는 거는 정말 쉽거든요. 그래서 물건 하나에 이천에서 삼천만 원 정도의 수익 나는 물건들로 좀 골라보시면 어떨까. 욕심을 조금 내려놓고 내가 욕심이 너무 많으면 어, 나보다 더 욕심을 적게 내는 사람들이 다 가져가게 된다는 거죠. 또 때로는요, 상승장일 때 낙찰가가 또 매우 높았습니다. 지금 여러 가지 말씀드렸는데요. 지금 계속 패찰하고 계시다면 나는 어디에 속하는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렇게 계속 경매를 패찰하다 보면, 아, 나는 경매할 타입이 아닌가? 아, 나는 이게 경매 이제 때려쳐야 되나? 별로 성과도 안 나는데 이 시간에 알바를 하면 오히려 더 효율이 날 텐데 이 효율도 안 좋은 경매를 계속 내가 해야 되나? 라는 생각을 하실지 모르겠습니다. 자, 걱정이 많으면 부동산 경매하기 힘들다고 말씀드렸죠. 이게 걱정인지 아니면 나의 역량의 문제인지 한번 고려해 보시고요. 내가 이렇게 막 돌아다니는 것도 좀 좋아하지도 않고 사람 만나는 것도 싫어하고 나 원래 걱정도 많고 이런 분들이라면 차라리 경매를 내려놓고 그냥 경매를 공부한 것을 토대로 일반 매매를 하는 것도 방법입니다. 반드시 경매만 하실 필요는 없어요. 경매를 이용해서 경매를 알고 나면 정말 활용할 수 있는 게 많거든요. 그래서 경매를 이용을 해서 그냥 일반 매매를 하는 거는 어떨까 한번 고려해 보시고요. 차라리 이제 급매를 참는 거죠. 그래서 어, 우리가 등기부등본을 다 볼 줄 알게 되잖아요. 경매를 알게 되면 등기부등본을 다 해석할 수 있게 되거든요. 그러면 나와 있는 물건들 중에서 최근에 낙찰가랑 비슷한 급매를 찾아서 그 물건이 등기부등본 상태가 이 사람이 좀 급한가 급하지 않은가 판단이 돼요. 이렇게 급하다라면은 조금 더 저렴하게 네고를 할 수도 있는 거고. 그래서 경매를 아시되 경매를 반드시 할 필요는 없다. 그래서 나는 정말 경매가 너무 힘들다, 걱정되고 나, 나하고 안 맞는다, 막 사전 조사고 뭐 현장 조사고 나는 아, 너무 힘들다라고 하면 그냥 일반 매매 대우받으면서 일반 매매 하시고요. 다만 조금 수익을 조금 덜 보시면 됩니다. 걱정값이라고 생각하세요. 아니 몸 상하고 걱정하는 것보다는 약간의 비용을 치르는 게 나을 수도 있습니다. 경매 공부를 시작한 도전자님들에 대해서 말씀드렸어요. 다음번 리스트는 낙찰 좀 받아본 중급자들을 위한 이야기 전해드릴게요.